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나 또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에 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 놀라웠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들, 병을, 병을, 병에 오래 걸린 사람들도 고쳐주시는 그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보통뿐이 아니구나, 예수님이 도대체 누굴까 이러고 모여들었죠. 그러다 어느 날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늦게까지 말씀을 듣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배가 고픈 거예요. 굶주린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예수님께서 한 소년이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감사기도 하신 뒤에 떼어주니까 자그만치 남자만 오천 명이라 그랬으니까 어린아이와 여자까지 하면 아마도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 음식을 먹고도 열두 광줄이나 남아있는 엄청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진짜 누구실 것 같아요? 그런 기적을 보이시면 아, 보통뿐이 아니구나. 누굴까? 예수님이 누굴까? 아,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 다음 어떻게 행했냐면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어요. 왜 잡으려고 했을까? 예수님을 우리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자! 이렇게 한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맨날 먹을 게 풍족하겠죠. 오병이어 사건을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먹을 거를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에요. 왜 먹을 걸 그렇게 주셨을까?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시고 그날 밤에 제자들을 먼저 배로 건너편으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보내신 다음에 밤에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과 함께 건너편으로 넘어가셨어요. 넘어가시니까 무리들이 또 아침에 일어나서 예수님을 찾아보니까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서 또 부랴부랴 건너편까지 또 무리들이 쫓아왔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 무리들을 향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의 표적을 보고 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먹고 배부른 까닭에 나를 따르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 오신 걸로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게 아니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만나 얘기를 하셨어요. 만나. 자, 만나가 뭘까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막 다닐 때 먹을 게 없으니까 사십 년 동안 다니는데 먹을 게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이 만나는 이렇게 하얀 씨같이 생겼는데 그걸 거두어서 빵도 만들고 떡도 만들어서 먹었어요. 자, 이 만나는 저절로 나는 걸까요? 누가 주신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만나를 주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만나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살리시는 것을 알게 하려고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알게 하려고 주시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나는 뭐라 그랬어요? 생명의 떡이다 그랬어요. 이 생명의 떡은 뭘 말씀하신 거냐면 만나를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떡은 왜 필요하죠? 떡은 우리한테 말하면 밥이에요. 밥. 이스라엘 사람들은 빵을 먹었어요. 그래서 떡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지만 빵을 먹었는데 우리는 뭘 먹죠? 밥을 먹죠. 밥을 안 먹으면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없죠. 라면 먹으면 되죠. 라면도 밥이에요. 하여튼 빵이든 밥이든 먹을 게 없으면 우리는 못 살듯이 이 떡이라는 말씀은 뭐냐면 생명을 말해요. 우리가 떡을 안 먹고 지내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영양실조로 죽게 되겠죠. 안 먹, 안 먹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내가 떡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만나처럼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본문을 본문 삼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오셨대요. 하늘에서 예수님이 휘 내려오셨어요? 성탄절날? 아니죠. 안 오셨는데 왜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그럴까요? 그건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듯 우리에게 보내셨다 이런 뜻이에요. 생명을 위해 보내셨어요. 우리에게 그렇게 보내신 이유는 뭘까요? 우리에게 왜 그렇게 예수님을 하늘에서 만나처럼 우리에게 보내셨을까요? 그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실 필요가 있어서 보내신 게 아니에요.
누구 때문에 보낸 거예요? 바로 우리 때문에, 바로 나 때문에 보낸 거예요. 내가 너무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이 없으면 생명을 얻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그랬어요. 사십 절에 보면 두 가지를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우리에게. 첫째는 우리에게 뭘 주시려고요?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자, 그리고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뭘 주시냐면 다시 살리시는 부활을 주시는 거예요. 이걸 합쳐서 뭐라 그러냐면 부활 영생이라 그래요. 부활 영생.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아기로 오셨을까? 예수님이 왜 이 땅에 굳이 사람으로 오셨을까? 하나님이신데 그것은 하나님이 필요해서가 아니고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가 뭘 필요해서? 영생과 부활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이 세상 사는 사람들은 다 죽죠. 다 지금 무덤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죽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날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시 살아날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살아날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다 다시 살아나요. 똑같이 우리의 몸을 다시 다 새롭게 입고 영혼은 죽지 않기 때문에 각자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 품에 있는 낙원에 가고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 같은 음부에 가 있지만 그 영혼들이 다시 육체의 부활과 합쳐져요. 왜냐하면 사람은 육체와 영혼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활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원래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부활하면 전부 다 심판을 받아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돼요. 영원한 심판에 거하게 되는데 영원한 죽음 가운데 이르, 이르, 이르게 돼요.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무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이르도록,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도록, 그 기쁨 속에 있도록 우리를 부활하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떤 사람들일까요? 원래는 너무너무 배고픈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배고파요 지금? 아침 먹고 왔어요? 자, 우리 밥 먹고 이러면 아, 우리 저 배고픈 적 없어요. 우리 엄마가 맨날 밥 줘요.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배고프단 말은, 우리가 배고프고 목마르단 말은 우리 인생이 사실은 너무 슬프고 괴로운 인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슬프고 괴로운 인생을, 또 죽어있는 자 같은 우리 인생을, 죄인된 인생을 예수님께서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자, 우리가 부활 영생이 왜 필요할까? 첫 번째는 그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인생이 너무너무 짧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중에 오래 살면 몇 살까지 살까? 한 백 살까지 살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육신이 연약해서 오래 살아도 백 살 정도밖에 못 살아요. 자, 그런데 이 백 살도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요. 제가 선생, 목사님이 어렸을 때, 여러분 십 대나 열 살이 안 된 그 나이 때는 <clears throat> 시간이 너무너무 안 갔어요. 여러분 시간 잘 가요? 여러분 마음에 아마 이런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빨리 어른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죠? 그래서 내 맘대로 했으면 좋겠다. 엄마 아빠한테 잔소리 안 듣고 내 맘대로 살면 참 좋겠다. 그런데 시간이 너무너무 안 가는 거예요. 일 년이 안 가고 이 년이 안 가고 너무 안 가는데 이십 대도 시간이 잘 안 갔던 것 같아요. 특히 군대 가니까 아, 시간이 너무너무 안 가요. 우리 노이진 우리 형제님이 이제 군대 막바지에 됐는데 저 때가 정말 시간이 안 가요. 빨리 제대하고 싶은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목사님이 지금 한 오십 살이 됐는데 반백년을 살아보니까 시간이 이십 대 때에 비해서 너무너무 빨리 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빨리 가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선생님이랑 비슷한 엄마 아빠들 보니까 다 그러신 것 같아요. 시간이 이십 대, 십 대에 비해서는 아마 한 열 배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열 배는. 그런데 아마도 팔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더 빨리 갈 것 같아요. 시간은 백 살도 안 되지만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요. 인생은 그렇게 잠깐이에요. 잠깐. 그런데 잘 먹고 잘 살면 좋겠는데 목사님이 이제 병원에 계속 가서 약을 타먹는 게 있어서 약을 먹으러 가면 의사 선생님이 항상 검사하면서 그래요. 아, 몸 컨디션 잘 유지하고 계시네요. 그런데 딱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딱 한 가지만 잘하시면 좋겠어요. 잘 먹고 잘 쉬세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러면 잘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스트레스 안 받고 살 수 있어요? 잘 먹고 잘, 잘 쉬기만 할 수 있을까요? 바쁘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쵸? 우리의 짧은 인생은요, 의사 선생님이 도와줄 수 없을 때가 와요. 결국에는 몸이 나이가 들수록 하나, 둘 고장이 나고, 또 결국에는 우리가 의사 선생님도 고칠 수 없는 그런 고장이 나면 결국 그렇게 우리의 슬픈 인생이 끝나는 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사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시한부 인생이에요. 시한부 인생. 우리 여기 주일학교 학생들한테는, 친구들한테는 미안하지만, 미안한 얘기지만 사실 그래요. 우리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지만 마치 이렇게 옛날에 이런 어른들이 얘기하는 꽃감 빼먹듯이 한 꽃감이 백 개 있으면 한 해에 하나씩 쏙쏙 빼먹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꽃감이 없어. 그러면 그날은 어떻게 돼요? 우리에게 마지막 날이 오는 거예요. 참, 그런데 더 불행한 건 뭔지 알아요? 문제는 내 꽃감이 몇 개인지도 모르는 거야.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만큼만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짧아요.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랬어요. 안개라는 말은요, 입김이란 말이에요. 우리 겨울에 입김을 후 불면 어떻게 돼요? 하얀 김이 모락모락 나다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듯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짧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허무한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 짧은 인생에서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인생을 우리에게 바꾸어 주시기 위하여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신 거예요. 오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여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부활 영생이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그 짧은 인생을 사랑한다 그랬는데 그 짧은 인생마저도 행복하고 즐겁고 너무너무 좋으면 좋겠는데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라 그랬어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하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랬어요. 날아가듯 시간이 지나가는데 그 시간도 어때요? 열심히 일해야 돼요.
아, 학교 가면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우리 초등학교 때는 열심히 놀죠. 중학교부터는 어때요? 아, 공부하래요, 계속. 고등학교 가면 학원도 늦게까지 다녀야 돼요. 그리고 남자들은 군대도 가야 돼요. 네, 힘들죠. 이 살아가는 인생들, 그런데 어른이 되면 더 힘들어요. 어른이 되면 좋지, 좋을 것 같은데 인생살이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직장을 다니는데 직장에서 자기가 만족스러운 월급을 받지 못해요. 그리고 열심히 다니지만 아, 이 직장에 보니까 오래 다닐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자기 시골에 부모님이 계신데 혼자 올라와서 서울에서 생활을 하다가 부모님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누워 계시고 또 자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옆에 도와줄 만한 사람은 없는 거예요. 친구들도 비슷하고 형편이. 그럼 만나서 얘기해도 고민을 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형편이 나아지지 않죠. 그러니까 삶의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평안하지 않고 매일 밤 잠을 못 자고 너무 속상하고 괴로운 거예요. 그런데 더 괴로운 게 뭐냐면 자기는 너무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그런데 인생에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마음이 아픈 거는 아무리 성실해도 한계에 다다르게 된 거예요. 막다른 골목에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자신이 닥친 해결의 열쇠는 스스로에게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너무 슬퍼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우리는 그보다 좀 나아 보이나요? 우리 인생은 조금 더 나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평안하고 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것은요, 사실 우리가 더 그 사람보다 성실해서거나 더 훌륭하거나 또는 뭔가 더 나아서 그런 것이 전혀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분깃과 은혜에 따라서 우리가 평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각자에 있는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 마음을 겸손히 갖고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고 그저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고통당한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함께 슬퍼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 마음을 가지려면 이 세상에 있는, 이 세상에서 죽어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는 찾을 수가 없어요. 위로를 찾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없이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그 은혜 없이는 이 세상에 아무런 그 슬픔을 위로할 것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신자들도요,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요, 겉으로 보면 세상 사람하고 똑같아요. 아프기도 하고요, 병들기도 하고, 심지어 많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해요. 일찍 죽기도 하고 병들기도 해요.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마치 부활 영생이 감추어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세상 사람과 달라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다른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마음에 소망이 있어요. 무슨 소망? 우리는 오직 예수님 안에 있는 부활 영생의 소망이 있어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그것이 뭐 밥을 먹여주냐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땅을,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가 부활하고 영생 얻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이 내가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위로도 주세요. 그래서 성도는 이 긴 터널 같은 깜깜한 길을 가더라도 저 끝에 있는 터널 끝에 빛을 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막 길을 가는데 막다른 길 앞에 다다를 것 같은데 그 막다른 길 끝에 가, 가면은 다시 옆으로 꺾이는 다른 길이 보이게 돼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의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누구를 보는 믿음? 예수님을 보는 믿음. 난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이 나에게 부활 영생을 주시고 나를 붙드실 것을 믿어요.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심지어는 죽음이 이른다 할지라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인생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을 모아주셨어요. 그게 어딜까요? 우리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로 불러내셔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예수님의 영생의 복을 누리도록 우리를 불러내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사십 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신 그 약속을 아멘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믿으세요? 아멘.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활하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영생을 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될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다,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이렇게 살면서 한 가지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에서와 같이 되지 말아야 된다 했어요. 에서가 어떻게 했죠? 에서는 원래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자식 이삭의 두 쌍둥이 아들이 있어요. 에서와 야곱이죠. 근데 에서가 어떻게 했죠? 아브라함의 언약의 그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어요. 하나님의 은혜를요, 먹는 것에 팔아버린 거예요. 아까 예수님을 먹을 것으로 왕을 삼으려고 했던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부활 영생보다 세상의 부귀영화를 목표로 삼고 소망으로 삼는 것은 에서와 같은 거예요. 에서와 같지 말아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시편 사십구 편 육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목사님이 어릴 때 부르던 찬양이 있어요. 아주 어, 머릿속에 아주 쏙 들어오는 찬양인데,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에 어떤 돈이나 명예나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도요, 결국에는 이 땅의 슬픔을 이길 수 없어요. 이 땅에서 오래 살 수도 없어요. 결국엔 심판에 이르게 돼요. 그럼 어떻게 간다고요? 거듭나요. 예수님을 믿고 부활 영생으로 다시 살아 하나님의 나라의 믿음으로 이르는 그 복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항상 누구를 바라보게 될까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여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 땅을 살지만 외국인이나 나그네 같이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어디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바로 우리 본향, 고향이에요. 고향 찾는 자들처럼 지금은 하나님 나라를 직접 보지 못했지만 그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본향을 찾는 사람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진짜로 내려오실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오신 주님이 다시 내려오실 텐데 그때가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돼요. 이런 약속을 예전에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받았던 사람 중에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끝까지 기다렸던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대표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시므온이란 사람이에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시므온에 대해 이렇게 말씀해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어요. 여기에 우리의 이름을 넣어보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문태성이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있더라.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렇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오세요. 그러면은 시므온이 고백한 것처럼 이렇게 고백할 거예요. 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주재여 이제는 말씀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봅니다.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시므온과 똑같이 주님이 오시는 날 우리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실지도 몰라요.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 그랬는데 하늘에서 주님이 오시는 거를 우리가 다 눈으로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 이따 암송할 텐데 그 고백처럼 기다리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먼저 죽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먼저 우리 생을 눈을 감으면 눈을 감고 목숨이 탁 끝나는 그 순간 눈을 다시 탁 떴을 때 내 눈앞에 누가 계실까? 바로 우리 주님께서 계실 거예요. 우리는 그때 낙원에 곧바로 이르게 될 거예요. 그 약속을 주님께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그 영생 부활의 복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것이 너무너무 우리에겐 기쁨인 거예요. 너무 큰 소망이요 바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도 우리는 위로를 얻고 소망을 갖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다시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이 약속하시길 내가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겠다 그랬어요. 우리를. 그리고 우리를 부활하여 영생 얻게 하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주님이 주신 이 영생 소망을 우리가 누리고 위로를 얻게 하시겠다 약속하고 있어요. 이것이 성탄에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한 고백이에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잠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부활 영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성탄의 의미를 오늘 배웠는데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이 땅을 잘 살아가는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시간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